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미래티비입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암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암을 예방하기 위해 조금의 노력만으로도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곡물, 건강한 지방의 출처인 견과류와 어류를 먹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적정량의 단백질과 칼슘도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햇빛을 즐기고 신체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햇빛은 비타민 D를 체내에 공급해주고 균형 잡힌 신체 활동은 체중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유해한 습관들을 피해야 합니다. 담배 피기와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자주 쓰는 화학물질과 독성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는 암 생존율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 암의 초기 증상을 발견하고 조치할 수 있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와 잠을 충분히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암의 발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찾아 실천해야 합니다. 암 예방을 위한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식습관을 개다 건강하게 바꾸고 건강한 습관을 지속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암 예방은 우리 모두의 몫이며 선제적인 노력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만들어 암 예방에 힘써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 예방을 위한 정보를 계속해서 찾아보고 자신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들을 유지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 봅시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